현재 신냉전 상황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이게 우주 밖에서 뭐 어떤 식으로 벌어지고 있습니까?
예, 그러한 우주 상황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앞서서 좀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우리가 이제 우주 공간에 실제적으로 뭔가를 올리고 그리고 개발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한 거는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오십칠 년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가 어떤 시기인지 다들 아시죠? 한국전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끝났고 본격적으로 냉전이 이제 동서양 진영으로 나눠서 시작되었죠.
음.
이제 미국과 당시 소련이 경쟁이 치열하게 이제 벌어지기 시작한 그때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가 소련이 처음으로 쏘아 올리면서 우주 개발에 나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미국이 한 한 달 정도 늦게 위성을 쏘아 올렸어요.
음.
그리고 유인 탐사도 천구백육십일 년, 혹시 이름 아시나요?
가가린.
그렇죠. 유리 가가린이 이제 또 소련에서 먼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계속 이런 냉전 시기에 우주 경쟁에서 자꾸 일 등을 뺏기니까 케네디 대통령이 선언을 하죠. 이 세기가 다가기 전에 우리는 달에 사람을 보내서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겠다.
음.
We choose to go to the moon in this decade and do the other things and do all this and do all this and do it right and do it first before this decade is out. Then we must be bold.
그게 아폴로 계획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 호 때 드디어 닐 암스트롱과 두 명의 우주인이 달에 가서 달의 첫 발자국을 남기게 되었죠. 미국과 소련의 달 탐사 경쟁이 이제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는 이제 칠십 년 이후에는 이제는 경쟁이 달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넘어갔어요. 뭐였냐면 우주 정거장입니다.
어, 햇빛이 쏟아지네.
우주 정거장? 정거장 하면 무슨 버스 정류장 생각하기 쉬운데 지구 궤도에 인공위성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아하.
어.
그때 러시아는 살류트라는, 미국은 스카이랩이라는 우주정거장을 올려서 경쟁적으로 또 우주정거장을 운영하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은 우주 개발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돈도 많이 들고 인력도 많이 투자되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할 수가 없는데 이러한 국가적인 자원이 이 우주 개발이라는 영역에 투입될 수 있게 한 상황이 바로 그 냉전이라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러한 냉전의 양상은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붕괴가 이루어지면서 음, 세계적으로는 좀 평화적인 어떤 구도가 형성이 됐지만 우주 개발은 역설적이게 또 탄력을 조금 잃습니다.
아, 이게.
예, 사실 소련은 미르라는 우주정거장을 구축을 또 하려고 하고 있었고 미국은 프리덤이라는 또 우주정거장을 독자적으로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소련이 붕괴되고 나서 돈도 없고 이 동력도 사라지고 하니까 음. 협력하자.
음.
그래서 국제우주정거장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거 아이에스에스라고 말하는 게 그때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습니다. International Space Station. 그래서 아이에스에스.
선생님이 가실 뻔했던 그곳.
예, 아쉬움이 계속 십몇 년이 지났지만 남아있고 아직도 꿈을 꿉니다, 저는.
네. <laughs>
예.
저 국제우주정거장은 지구 한 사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이렇게 떠 있는 공간인데 항상 우주인들이 상주하고 있죠.
우와.
어, 맞네, 맞네.
인간이 우주에 만든 최대의 구조물이죠.
아니, 쌤 크기가 얼마나인데 자 거대하다 그러네.
예, 그 초등학교 운동장 한 두 개 정도 크기.
와.
저기 사진에 보시면은 맞습니다.
그러면 이백 미터 넘는다는 거네.
와.
그리고 저기 태양 전지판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죠.
네.
네.
아, 이게.
그리고 우주인들이 거주하는 저 모듈들이 굉장히 많이 부착돼 있습니다.
어.
저기 이제 모듈들은 그동안 하나씩 하나씩 올려갖고 레고처럼 조립을 해서 지금 이제 저 상태로 만든 거예요.
네.
와.
저걸 한 번에 올리기는 너무 어렵겠죠.
이야, 대단하다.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갔어.
예. 그래서 뭐 열여섯 개 국가가 각자 이제 파트를 맡아서 이렇게 협력을 한 결과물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주 개발에 대한 냉전 시기 이후에 국제 협력의 굉장히 큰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선생님, 그런데 제가 듣기에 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최근 이 러시아가 손을 뺀다고 했잖아요.
야.
예, 예.
그게 저렇게 너무 미국과 러시아가 사이가 안 좋아서 소위 신냉전이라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건가요?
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협력의 상징물이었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리고 미국과 유럽 그리고 러시아 쪽에서 이제 정치적인 갈등과 긴장이 생기면서 러시아가 우리는 여기서 발을 빼겠다. 그러니까 협력을 단절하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한 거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국제협력으로 이루어지는 우주 개발에도 그대로 지금 반영이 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이게.
그래서 지금은 러시아와 중국의 우주 협력이 조금 더 강해지고 미국은 또 친미 국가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또 블록화돼서 일종의 냉전과 같은 분위기가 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어.
근데요, 쌤, 미국은 한 육십 년 전부터 이렇게 개발을 해왔던 거잖아요. 중국이 상대가 될 수 있나요?
뭐 미국만 육십 년 전에 우주 개발을 시작했던 건 아니에요. 음. 중국도 우주 개발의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중국이 우주 개발을 처음 시작했던 것도 천구백오십육 년이에요.
음. 그리고 나서 천구백칠십 년에 중국의 최초의 인공위성인 동방홍 일 호를 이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발사를 하게 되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중국이 소련을 대체할 만큼 그렇게 우주 개발에서 능력을 갖게 됐을까?
음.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천구백오십삼 년에 어, 스탈린이 소련에서 죽고 나서 소련과 중국 사이에 미묘한 긴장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네.
중국은 독립적으로 뭔가 군사 안보적인 역할을 강화하겠다. 이래서 수소폭탄, 그리고 원자폭탄, 그리고 인공위성 요 세 개를 국가가 전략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해요.
우와.
그래서 양탄 일성 정책이라고 합니다.
양탄
이것이 중요한 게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리고 그렇죠, 아이씨비엠이라고 하죠.
아이씨비엠.
그리고 대륙을 넘어서서 원자폭탄을 이제 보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요 두 개가 같이 돌아가요. 그래서 과거에 그만큼 이제 우주 개발이라는 것이 원자폭탄, 핵폭탄과 같이 이 패권국의 필수 수단이었다.
어.
그래서 중국도 그렇게 처음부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음. 어.
그리고 중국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리도 우주인, 유인 탐사를 하겠다고 계획을 시작을 이미 했어요. 그 결과가 이제 이천 년대 초반에 텐궁이라고 우주정거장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죠. 지금 사람이 우주 공간에 계속 상주하고 있는 우주정거장은 저 텐궁과 국제우주정거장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기술 수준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은 거의 이 패권국의 위치를 차지할 만큼 이제 왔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네.
사실은 이렇게 중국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을, 있었던 거는 러시아와의 협력 때문이다. 재밌는 거는 이제 중국이 이제 공산주의 국가여서 정보가 나오는 게 별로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 어, 텐궁이나 그리고 이제 발사체라든지 이런 재원이나 이런 게 잘 공개가 안 됐었어요.
네.
근데 나중에 이제 공개되는 걸 보면 초반에 어, 소련이 또는 러시아가 갖고 있던 그 유인 우주선이랑 모양이 뭐 똑같다든가 우주복도 색깔이나 뭐 그런 것들이 거의 비슷하다거나 뭐 이런 걸 보고 굉장히 뭔가 기술을 많이 받았을 것이다.
아. 네. 음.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하고 있죠.
아, 아.
그래서 뭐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협력을 하니까 이 견제를 하는 미국도 계획을 다시 수정을 하고 안보적으로는 이천십사 년부터 미국 우주사령부가 주도해서 이 년에 한 번씩 국제 우주 상황 조치 연합연습 훈련을
훈련.
어,
하게 되는 거죠.
어.
연합훈련이.
그게 이제 글로벌 센티레, 센티넬이라고 하는데 지난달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 그리고 미국의 우방국이 한 스물여덟 개 국들이 이제 참여를 해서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가 됐어요. 그리고 그 이전에 이미 미국과 여러 나라들이 우주군을 창설을 했었어요.
Today, I'm thrilled to sign a new order taking the next step to create the United States Space Force.
미국이 칠십여 년 만에 새로운 군대 우주군 창설에 필요한 입법을 마무리하며 안보 패권 경쟁을 본격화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 년대 이후에는 다른 나라들이 이제 많이 우주 개발에 나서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특정한 국가 그리고 특정한 대기업 이게 뿐만 아니라 좀 약한 나라들도 우주 개발에 다 등장하게 됐다.
네.
그래서 실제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인도 그리고 유에이이 그리고 예, 아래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예,
아랍에미리트. 꽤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랍에미리트가?
굉장히 예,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은 화성에 이미 탐사선을 보내는데 성공을 했어요.
우와. 우와!
그리고 룩셈부르크 같은 나라는 우주 자원 채굴 같은 것들을 하겠다고 해서 이제 미국 기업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나오는 거예요.
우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이십일 세기 우주 경쟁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이제 신풍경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